의정부시의 철도 교통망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7호선 의정부 구간에 대한 소식입니다.
네, 양주 포천 구간은 복선인데 의정부 구간만 단선인 그 이유와 이를 복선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없는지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의정부 철도 노선은 지금까지 수도권 주민이 의정부로 들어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므로 의정부 주민이 서울로 나가는 교통을 좀 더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서울 방향의 교통로가 그렇게 좀 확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서울 사람도 의정부에 쉽게 접근해야 되지만 우리 의정부 사람도 서울에 좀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도록 그런 방안도 좀 더 구체적으로 좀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7호선 복선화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쭉 자문을 해드리면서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전문성 가지고는 이 장항과 백사 구간에 대한 단선을 복선화시키는 구간에 대한 한계점이 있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현재 의정부 구간은 시공이 시작됐고 약 35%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어 이를 복선화하는 실질적인 방법은 어려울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이 구간에 의정부 시민이 이용할 수 있는 역이 없어 역을 만드는 것에 대한 분석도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이미 다 시공하고 있는데 그걸 멈추고 다른 대안을 만드는 건 쉽지 않으니 현재되어 있는 계획되어 있고 공사하고 있는 거는 놔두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복선화할 수 있는가, 구체적인 대안하고 또 비용하고 또 공사 일정하고 다 분석을 해서.
현재 7호선 의정부 단선 구간은 터널로 연결됩니다. 공사가 완료된 후에 역을 만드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것. 공사 중인 단선 이외에 또 다른 단선을 만들어서 터널로 연결하면 역을 만들 수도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문제는 비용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용역에 비용이 들어도 의정부 성모병원 인근 역사에 수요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봐야 한다는 점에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